삼성전자가 2034년까지 반도체 패키징 공정을 100% 자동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후공정 패키지 팹의 자동화율은 약 80%로 세계적으로 가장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패키징은 반도체 성능 향상의 핵심 공정으로 삼성전자는 복잡한 공정을 자동화하기 위해 2010년부터 태스크포스를 조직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필요 인력을 절반으로 줄이고 생산성을 1.6배 향상시켰습니다. 앞으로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해 에러를 정확히 찾아내는 등 자동화 적용 범위를 넓힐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내 연구진이 수계아연전지의 덴드라이트 형성을 제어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수명을 10배 늘렸다고 합니다. 수계아연전지는 전해질로 물을 사용해 화재 위험이 없는 2차 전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산화구리를 활용해 아연의 균일한 증착을 유도하며 덴드라이트 현상을 효과적으로 억제했습니다. 이로 인해 3000회 이상의 충방전 실험에서 뛰어난 내구성을 입증하고 면적당 용량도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향후 연구를 통해 수계아연전지의 상용화를 가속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 SDI와 제너럴모터스가 각형 배터리 생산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이들은 2027년까지 약 35억 달러를 투자하여 연산 27GWh 규모의 공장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원통형 배터리인 46파이는 초기 생산에서 제외되었지만 향후 증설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미 삼성 SDI는 천안에 파일럿 라인을 구축해 시험 생산을 진행 중입니다. 이 합작사는 NCA 기반 하이니켈 배터리를 통해 GM 전기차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티에스이가 HBM 엔지니어링용 프로브카드를 국내외 메모리 기업에 공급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현재 낸드와 D램, HBM용 프로브카드를 제조 중이며 HBM 프로브카드는 아직 양산 제품이 아닌 엔지니어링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프로브카드는 반도체 웨이퍼의 내구성과 전기적 불량을 검사하는 데 사용되며 티에스이의 제품은 HBM 개별 다이를 테스트하는 데 활용됩니다. 양산 공정용 HBM 프로브카드 공급을 위한 기술 개발도 진행 중이며 향후 다이 캐리어 소켓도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